네, 안녕하세요. 사진찍는 남자입니다. 요청사항에 앞전에 이제 타임랩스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달라는 분이 계셔가지고요. 제가 간단하게 타임랩스 만드는 방법을 설명을 하겠습니다. 라이트룸하고 이제 포토샵 두 가지로만 이용을 하고요. 간단해요, 아주. 우선은 이렇게 제가 불러온 이제 은하수 촬영한 겁니다. 총 이제 405장을 찍었고요. 300장 이상이 돼야 타임랩스를 볼 때 좀 은하수가 지나가는 형상도 좀 오랫동안 볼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300장 이상을 무조건 찍는 그런 타입입니다. 자, 불러오시면 이제 요런 은하수 사진을 제가 이제 찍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20초, 네, 20초 간격으로 촬영을 합니다. 20초 되면 바로 20초 촬영하고 이렇게 하는데, 지금 이 색깔이 살짝 살짝 이제 분홍색이 나오죠. 분홍색인 이유가 이게 개조바디라서 그래요. 적외선을 촬영할 수 있는 개조바디인데 굳이 개조바디로 촬영을 안 하셔도 타임랩스는 충분히 만드실 수 있고요. 보정 방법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다르진 않습니다. 거의 똑같아요. 자, 이렇게 사진을 불러오신 다음에 현상 들어갑니다. 라이트룸이에요. 현상 들어가셔서 보시면은 여기 6D로 촬영한 거라서 끝에 요게 살짝 이제 까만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이거 내려가시면은 여기 프로필 고정 사용이라고 있어요. 프로필 교정 사용인데 이거 눌러주시면은 전체적으로 없어지게 됩니다. 이걸 보고 이제 전문용어로 vignetting이라고 하는데, vignetting 이렇게 없앨 수 있고요. 여기 보니까 여기 가끔 한 개씩 이제 유성이 지나간 게 보이네요. 요 앞전에 이제 페르세우스 유성이 나온다 그래가지고 유성 찍을 겸 해서 겸사겸사 제가 타임랩스 돌려놨는데 이렇게 유성도 하나 두 개씩 찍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요거 한 장만 보정해서 나머지 동기화로 진행을 시키면 되니까 한 장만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EOS R이나 EOS R5 같은 경우는 프로필 교정 사용이 이게 자동으로 눌려져서 이제 표현이 되는데, DSLR 같은 경우에는 옛날 DSLR 같은 경우는 이렇게 꼭 클릭을 해 주셔야 요 vignetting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색상 들어가서 표준 들어가고요. 요 보시면 요게 이제 스포이드처럼 생겼죠. 요 스포이드가 이제 화벨 잡아주는 스포이드예요. 저는 여기 하늘에 한번 딱 찍어줍니다. 딱 바뀌었죠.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미세해지게 해준다면은 녹색이 좀 많이 간다 그러면은 색조를 살짝 올려주면 되고, 좀 파랗다 그러면 색온도를 살짝 올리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내가 원하는 색깔 찾아가시면 됩니다.
자, 우선 여기서 여기 이제 하늘과 땅, 좀 이제 좀 땅이 좀 어둡죠. 하늘은 밝은데 조금 조절부터 할게요. 우선 밝은 영역으로 여기 밝은 부분 살짝 죽여주고요. 네, 어두운 영역에서 살짝 올려줍니다. 네, 살짝 올려줘서 이제 여기 지상 부분 조금 올려줄 거고요. 부분 대비 쭉 올려줄게요. 부분 대비 살짝 올려주고요. 노이즈 어마어마하죠? 네, 노이즈도 조금 잡아주겠습니다. 노이즈 쭉 올려서 잡아주고요. 세부사항 살짝 내려서 네, 요 정도까지만 적당히 잡아줄게요. 위에 또 이제 있으니까 신경을 써야 되니까요. 부분 대비를 너무 많이 올리면은 이제 요 밑에 부분이 하얗게 올라오니까요. 요 밑에 부분 잡아줄게요. 자, 여기 들어가시면 여기 마스킹. 네, 여기 선형 그라디언트 써도 되고 방사형 쓰셔도 돼요. 방사형은 여기만 이렇게 잡아주셔도 되고, 선형 잡으셔가지고 저 같은 선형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밑으로 요렇게 올려서 노출을 조금 죽여줍니다. 네, 위랑 비슷하게 노출을 조금 잡아줄게요. 네, 이렇게 해주면 아까 여기 밝았던 부분이 이제 다시 위랑 비슷하게 노출이 잡아졌습니다. 자, 이제 위에 하늘을 이제 잡아줄 건데, 하늘 잡아주기 전에 커브, 곡선 있죠? 커브를 살짝 좀 만져보겠습니다. 근데 커브를 만지면은 이게 전체가 다 바뀌어요, 이게. 여기 한번 해주고, 네, 여기 내려가는 부분, 이렇게 내려가는 부분에서 한번 살짝 손을 봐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올라가는 부분, 올라가서 내려가는 부분 살짝 up 해줘서, 네, 이렇게 잡아주면 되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은하수 부분은 굉장히 좋아졌는데, 요 밑에 부분이 다시 까매졌죠. 요 부분을 조금 한번 더 살려주겠습니다. 제가 다시 여기 들어가서, 네, 마스크 들어가서 선형 그라디언트 잡아주고, 여기서 요 부분만큼 살려볼게요. 어두운 영역, 이렇게. <clears throat> 좀 좁게 갈짝할게요. 이렇게 해서, 네, 여기 어두운 영역 조금 살려줄 수 있는 방향으로 조절을 좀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다시 살아났죠? 자, 보시면은 이 부분하고 요 부분에 광해가 좀 있어요. 우선 나중에 잡기로 하고요. 자, 여기서 다시 이제 마스킹을 들어가서 새 마스크 하늘을 선택할게요. 네, 그러면 이제 자동으로 여기 하늘만 선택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커브 기능을 따로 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부분 대비를 쭉 올려주면은, 네, 윗부분이 밝아지면서 은하수가 전체적으로 좀 진한 그렇게 분위기가 납니다. 제가 은하수만 따로 이렇게 안 하는 이유는 은하수가 이렇게 이동을 하잖아요. 여기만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게 은하수가 벗어나게 되면은 여기까지 이제 적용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전체적으로만 손을 보는 겁니다. 자, 좌측에 이제 좀 많이 밝아졌죠? 좌측을 조금 잡아주겠습니다. 새 마스크 만들기, 그리고 선형 그라디언트. 네, 여기서 쭉 끌고 와서 네, 여기까지만 먹이는 걸로 하고요. 자, 노출값을 내려줄게요. 비슷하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잡아주고요. 다시 요 아랫부분에 대한 마스킹을 한번 더 쳐주겠습니다. 새 마스크 만들기, 이번에는 방사형. 네, 요 부분 전체적으로 요 부분에 대해서 네, 노출을 한번 잡아줄게요. 어이구. 자, 너무 요 노출을 바뀌면 너무 확 바뀌어 버리니까요. 밝은 영역을 조금 손댈게요. 살짝만. 네, 많이 손댈 필요는 없고요. 네, 요 정도로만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은하수 부분 조금 노이즈가 좀 있어 보이는데요. 다시 한번 하늘 마스크 잡은 걸 선택을 해주시고 노이즈 올리겠습니다. 어느 정도 사라질 때까지 올리고, 네, 많이 사라졌죠? 네, 요 정도로 끝낼게요. 네, 요렇게 정도 끝낼게요. 뭐 더 빡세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여기도 잡아주시면 되고 여기도 잡아주시면 돼요. 뭐 따로 이제 마스킹 해가지고 요 같은 경우는 방사형으로 해가지고 따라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어렵진 않고요. 이런 식으로 밝은 영역만 이렇게 살짝 내려서 네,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어렵진 않죠? 이렇게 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뭐 난 더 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요 부분 이렇게 보이죠? 내려간 거? 네, 이렇게 해서 완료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전체 다 지정을 할게요. 네, 컨트롤 A 누르면은 전체 지정이 되고요. 동기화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마스크 전체 클릭하시고 동기화를 하면은 병합, 모든 마스크가 모든 여기 있는 사진에 다 적용이 됩니다. 대신에 이제 시간은 오래 걸리겠죠.
네, 이렇게 400장 넘게 모든 것이 사진이 이렇게 동기화가 됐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도 유성이 하나 지나갔네요. 나중에 스택을 해가지고 보정을 좀 해봐야겠어요, 여기에 대해서. 근데 지금 보니까 여기는 4000, 여기는 좀 밝은데 이게 좀 어두워지네요. 왜 그런지 모르겠네. 보통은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게 조금 어두워지네요. 지금 두 번째, 세 번째 장에서 비슷하게 잡아줄게요, 노출을. 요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동기화를 한번 시켜주겠습니다. 이렇게 다시 노출을 잡힌 동기화가 됐고요. 네, 얼추 다 된 것 같습니다. 다시 전부 다 해서 컨트롤 시프트 E 눌러서 JPG로 내보내기 해주겠습니다. 400장, 405장을 JPG로 내보내기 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전부 다 JPG 뽑아냈고요. 네, 여기까지 총 JPG 400장 넘게 출력했습니다. 이 숫자가 5번부터 408까지 정확하게 다 있어야 되는데 중간에 빠져가지고 없으면 시퀀스가 안 맞다고 이제 포토샵에서 얘기를 합니다. 그때는 이제 다 따로 다시 이제 순번을 정해야 되는데, 우선 제가 포토샵 열어보겠습니다. 다시 열고 컨트롤 O로 방금 전에 그걸 불러올게요. 파일을. 네, 전체 할 필요 없고요. 맨 앞장만 클릭해 주시면 되고, 이미지 시퀀스를 눌러주시면 되고, 열기를 눌러주시면 돼요. 무조건 30프레임이에요. 확인.
만약에 지금 이 숫자가 중간에 이제 파일이 빠져서 이 숫자가 이어지지 않는다면은 다시 정렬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저는 맨 끝을 한번 눌러주시고 여기 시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맨 앞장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전체 다 이렇게 설정이 될 겁니다. 그리고 자, F2를 눌러주시면은 자, 한번 할게요. 여기 눌러주시고 요거 눌러주신 다음에 F2 눌러주시면 이제 이름을 바꿀 수 있도록 하는 게 있거든요. 아니면은 오른쪽 마우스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요. 여기 보면은 이름 바꾸기 있을 거예요. 네, 이름을 이거를 5를 끝에를 뭐 4나 아니면 3이나 뭐 1 이렇게 바꿔서 엔터를 치면은 전체가 한 번에 싹 바뀌어요. 네, 이렇게 바뀌죠. 1-1, 13, 1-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숫자가 정렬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작업을 해주셔서 이제 중간에 빠진 파일이 있으면은 한 번에 이렇게 진행을 해서 이제 숫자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시퀀스가 맞지 않다고 이제 그런 경고 문자는 안 뜨니까 이렇게 따로 작업해 주셔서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우선은 맨 앞장 불러오셨죠? 그럼 layer video group이라고 뜹니다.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파일, 내보내기, 자, 비디오 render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비디오 렌더, 그리고 제목은 뭐 원하는 대로 바꾸시면 돼요. 요거는 원하는 대로 바꾸시면 됩니다. 전체를 다 바꾸셔도 되고요. 그리고 네, 미디어 인코더 돼 있어야 되고요. 형식은 네, 요걸로 합니다. 저는 문서 크기 같은 경우에는 필름 4K 아니라 2K로 변형이 되고요. 제일 큰 거죠. 이게 버전이 낮은 경우 같은 경우는 이제 2K, 4K가 안 나고요. FHD 1080 FHD로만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네, FHD가 가능하고 버전이 이제 그나마 이제 2023년 이후부터는 이렇게 2K, 4K까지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문서 프레임 속도는 30프레임을 하시고요. 그리고 렌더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아까 그 파일은 아까 파일이 있는 곳에 마지막 여기 밑에 저장이 됐습니다. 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요구사항이 있으면은 제가 최대한 영상으로 편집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